안녕하세요. 모두가 급하고 힘들 때 언제든 여러분의 건강한 금융을 책임지는 긴급대출입니다.
살다 보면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소액의 금액이 필요하여 대출을 알아보니 많은 서류들이 필요하며 거절률도 높아져 괜히 신청했다 거절되어 신용점수만 깎이는 거 아닌가 고민이신 분들, 또는 대출 거절이 되어 주변 지인분들에게 돈을 빌릴까 고민이신 분들, 오늘 영상 시청 후 이런 고민하실 일 일절 없으시게 당일 이백만 원까지 백 퍼센트 승인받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손해 없이 마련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소액대출은 기존 대출과 다르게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요금 납부 이력을 통해 주어지는 한도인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요금 납부 이력을 통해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대출 이력이 있으시더라도 거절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이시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신 방법입니다. 또한 기존 대출과 다르게 돈을 빌리는 방법이 아닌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판매하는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이 있어 최근 많은 분들이 대출보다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며 최근 무수히 많은 불법 업체들과 사기 업체들이 덩달아 늘어나 인터넷을 통해 아무 업체나 이용하시면 사기 피해를 입으실 수 있으십니다. 불법 업체들과 사기 업체들은 처음에는 적은 수수료로 회유하여 진행 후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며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등 피해를 입으실 수 있으시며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개인정보가 유출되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하여 진행하셔야 하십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정식 업체를 찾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든 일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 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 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